한 아버지가 있습니다. 매일매일 어항에 열대어들에게 밥을 주고 집에서 키우는 작은 보두개에게 먹이를 줍니다. 바로 이든이 해든이 아버지 제 이야기인데요. 이제 이 작은 생명들에게 밥을 주는 아버지를 보면서 제 아들들이 저 아버지가 나를 굶기면 어떡하지? 나 이제 내년에 학원도 가고 싶은 게 많은데 나 학원도 안 보내주고 나 학용품도 안 사주면 어떡하지? 라고 걱정을 한다면 이 아버지를 어떻게 보고 있는 걸까요? 그러니까 마치 아버지를 인자한 미소를 지으면서 악을 행하는 이상한 사이코패스로 이해하지 않고서는 그렇게 반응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드라마에 종종 그런 장면들 나오죠. 굉장히 좋은 분위기처럼 보이지만 거대한 회장님 집무실에서 난을 이렇게 닦으면서 그게 돈이 됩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냥 쫓아내소 이렇게 한다든지 김 실장 알아서 잘 처리하게 하면서 이제 한 사람의 인생을 묻어버리는 것을 아주 인자한 말투로 말하는 그 무서운 아버지들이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너 지금 나를 어떻게 보고 있니? 나를 이상한 아버지로, 정신나간 사이코패스 같은 아버지로 보고 있는 것은 아니니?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의 눈길로 세심하게 지켜보며 붙들고 보호하고 있는지, 내가 지금 돌보고 있는 이 자연 만물을 보면 모르겠니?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니 염려하지 말아라. 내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라. 내 능력을 의심하지 말아라 하는